왜 없는 거야? 막 이러면서.
여기
아, 미치겠다.
손톱하고
저희 거짓말해서 들어갔어요. 여행한다고 말을 안 했어요.
엄마가 샀대요.
엄마 데리러 간다고 하고
그리고 엄마랑 데이트.
그래서 그렇게 데리고 왔어요?
마라탕 먹으러. 짜잔, 엄마 감사합니다. 네.
아, 일 층이야, 일 층, 일 층. 그냥 우리
가는 중. 어? <laughs> 맞아, 맞아.
워낙 애들이 마라탕 좋아하고. 어떻게 갈래?
엄마 그림자. 마라탕 집이 어디 있어? 나 거의 다 왔습니다. <laughs> 토끼 똥.
어디 지점인지 나오면 안 되잖아.
엄마 같이 먹을 거지? 엄마 좀 찍어줘. 잠깐만. 맛있겠다.
그릇 어딨어?
엄마 나 안 보이지?
어.
여기.
어.
나도. 이 정도? 더 넣어야 하나?
어.
엄마도 먹으니까 같이.
이 정도 담아주고
네. 목이버섯.
이것도 많이. 목이버섯을 저랑 엄마가 좋아해요. 이 정도.
건두부 엄마.
이 정도?
됐어요.
얼음두부 두 개만. 옥수수.
이것도 옥수수면인가 봐. 두꺼운. 이것도 조금 넣어볼까?
그런가 봐. 이것도 조금만.
넣어보자.
분모자? 분모자 달래. 꽃분모자.
쟤 뭐야? 이거?
우와, 신기하다. 열무 같아. 자,
한번 넣어볼까? 뭘까?
한 번만 넣을까요? 한 개?
응.
당면 같은데, 왠지?
오, 신기하다. 그리고 태연이 좋아하는 거 넣었어요.
이거 넣어. 비엔나. 세 개만. 어떤 거 나올까요? 엄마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배추, 청경채, 팽이버섯.
팽이버섯, 알배추.
응, 주우면 돼요.
이건 몇 개?
하나 정도 더 넣을까?
한 개 정도.
응, 그렇게 두 개 해요, 그럼.
아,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한 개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청경채 한 묶음?
청경채, 어, 통째로 하고. 태연이 먹을 거예요?
네.
그러면 하나 더. 그리고 팽이버섯.
팽이버섯. 얘도 한 묶음.
음, 하고, 그 다음에, 음, 이거 오징어.
이거 오징어.
엄마도 좋아해.
이거 몇,
그래, 이런 거.
네 개?
그리고 뉴진면 먹고 싶지 않아? 이거는 만두 같은 건가 봐.
음, 음, 그런 거.
불만두 같은 거.
이거 두 개 정도 담자.
엄마는 안 먹어요.
네. 합쳐서 있는 것도 있네.
붙어 있나 봐. 그리고 엄마 감자.
감자.
엄마 감자 좋아하니까 좀 많이 해도 돼요.
짜잔.
됐어?
그만.
안 해도 돼? 뭐 만두 같은 거 안 먹어도 되나요?
유부, 유부. 유부 꼬치.
유부꼬치 어디 있어요? 몇 개?
아, 두 개.
자, 갑시다. 꾸꾸. 이만 천 원입니다.
오세요. 엄마, 엄마 안에 앉을게. 아니면 태연이도 안에 앉고 싶으면 같이 앉자. 옆에 나란히. 엄마 나 허리가 너무 아파.
글 준비 완료. 이거 너무 귀여워. 내 포인트로 줬어. 다 포인트로 줬어요. 마라탕 먹고 가는 데는 두 시간 만들기를 한대요. 두 시간. 만드는 걸 해볼 거예요. 맛있겠다. 아까. 어,
엄마 앞치마 준비해줬어? 혹시나 해서 이것도 가져왔어.
이 컵.
아이고.
엄마 핸드폰.
엄마는 그냥 사진 찍을래.
그 다음에 나한테 보내줘. 알겠지?
음, 맛있다.
담아볼게요. 마라탕. 냠냠 먹어볼게요. 냠냠냠. 먹어볼게요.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너무 뜨거워요. 아, 뜨. 뜨거워. 음, 맛있다. 음. 이거 커피 까는 과정. 음.
두 개다.
줄줄줄줄줄줄. 이거. 짜잔. 잘 먹겠습니다. 고기버섯. 암. 음. 안 맵고 딱 좋아요. 쿨피스. 음. 요즘은 매워서, 아니, 뜨거워서 못 먹었던 요즘면 먹어볼게요. 성체. 음. 비엔나.
이건 건더기는 너무 안 익었다.
어?
너무 안 익었어.
누구?
응. 완전 딱딱해, 좀.
별로다, 여기.
안 넣어야
별로다, 엄마.
여기 별로.
여기는 약간 별로 같아요. 잘 안 얻듯. 엄마 짠. 짠.
세상에 안 좋아서 이래서
아직 많이 와요.
고생이니까 양보했어.
응.
뭐든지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해. 그래야 난 십 년만 참어 사는 거.
면이 약간 불어서 왔어.
나는 십 년 있으면 할머니야. 난 그래서 지금 제일 행복하다 그러잖아. 돈은 펑펑 못 써도. 돈은 펑펑 못 쓰는 세계에서. 옛날에 비하면 진짜 돈 못 쓰는 거야, 난. 근데 아우 옛날에는 뭐 쓰는 거에 돈을 아끼고 이런 게 없어서 그냥 뭐 사고 싶은 거 그냥 딱딱 샀지.
근데 그게 그 쓸 것도 못 써보고 살면 더 후회해.
목이버섯.
즐길 걸 즐기면 후회 안 해. 나는 그래서 옛날에 수건 썩었어도 많이 즐겼어.
숟가락 네 개 나와. 한 입에 얌 먹어볼게요.
잘 먹네. 그지?
아, 어.
어,
음.
지금?
그냥 한 개씩 먹을게요.
나 놀러 갈 건데 독감 안 좋은데.
이건 들어가려나?
독감 다 퍼지는데.
들어가지지.
음?
그래, 우리 동네에서는 저번에 놀러 갔다가 다 걸려갖고 와서 개고생했어, 다.
음.
중국에 갔다 와갖고. 나서 땡겨서 다. 아이,
야미.
응? 너 그런 거 사고 싶다고? 속바지가 이쁘지. 키즈 안 이쁜데 늘씬하니까 이쁜 거야. 허리 나니까. 청바지. 그래. 요즘 애들은 청바지 없이 저렇게, 끌- 저렇게 끌고 다니면 누가 좋아해, 부모들.
맛있게 다 먹고 올게요. 다 먹을게요.
그래도 돈 쓰고 사 먹고 애들이.
아이고.
엄마들은 맞벌이하고.
냠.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돈을 먹구만.
나 이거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응.
저 이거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미끄러워서 탱탱한데.
우리 옛날 같으면 전에는 집에서 엄마도 와서 집 치우고 밥하고
어딨지? 또?
어? 분모자가?
빨래하고
응.
나 한 개밖에 안 남았어.
그래도 우리는 우리 시대는 불쌍한 시대에 태어난 사람들이야.
그거 잘라진 거잖아.
육십 년대. 근데 우리보다 더 앞에 태어난 사람은 좀 더 불쌍하고.
분모자.
며칠 잘라주는 안 잘라서 줬잖아. 그래. 오늘은 진짜 오늘 고수가 영해. 굵어놔야 돼. 적당히 넣으면 아 옛날엔 고기도 넣어야 되는 줄 알았다니까.
응.
그래갖고
탱탱탱탱. 완전 탱탱.
만 오천 원 이상 나왔구나. 근데 요새는 다 나오면 만 원 안 되더라고. 아니 굳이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
자, 치울게요. 어떡해.
아 까만 거면 놓고 먹는 거지 안 먹는 거지.
내 분모자. 일부 담가서. 야미.
적당히 시원해.
추울 때는 마라탕이 최고야.
옛날 처음 본 거 한 개만 다, 담은 거거든요. 이거 뭐 약간 납작 분모자 같은 느낌?
그래서 이제 오늘도 소주 치르면 치르면 몸살 나서 놀러 가면
음!
당면처럼 생겼.
짜증이 나지.
미끌미끌한데 분모자보다 얇아.
아니 놀러 가서 날 잡아놨는데 왜 그런 짓을 해.
진짜 맛있다.
오는 딸도 건너뛰어야지.
맛있어?
응.
아, 먹어.
그러니까 오는 딸도 건너뛰어야지. 피곤하니까.
더 먹어볼게요. 마라탕만 몇 분째 찍는 거지?
시어머니 있어도 새끼 밥 해먹이지.
음. 이따 또 가, 걸어가는 과정도 찍을 예정입니다.
좀 더 막 넘어와야 돼.
우와.
예쁘게 타고나서 그래.
음.
나도 젊어서 나도 젊어서 예쁨 많이 타고났었어.
음.
입으려고. 근데 이제 지금은 행복하다고 그래.
맛있다. 당면 좋아하시는 분 이거 추천드려요.
아무도 없어서 외롭겠다 그랬지만 아니야, 지금도.
음. 이쪽까지. 팽밥,
밥을 힘들어 있으면 내가 하기 싫을 때가 있잖아.
유부.
근데 나는 하기 싫으면 나 안 먹어도 돼, 나는.
이렇게 먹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먹는 건 현찮다고 그러잖아.
아우, 뉴진면까지
근데 그런 것도 아니야.
먹을게요.
행복한
음.
국밥에다가 계란 먹으면 되잖아.
먹고 올게요. 먹게요. 새로운 당면도 후루룩, 도 후루룩.
언니한테 놀고 앉았잖아.
다 먹어보세요.
그래.
집중해서 먹을게요. 마지막 입.
아무 이라고 몰랐지.
많은 다 먹어가고 있습니다. 엄마 이것만 먹으면 끝이야?
응.
엄마 이것만 먹으면 끝. 자.
없나?
이거 엄마 먹었어? <laughs> 이것도 저는 그만 먹을게요. 저 배고파가 아프카요. 자, 다 먹었습니다. 저는 신발을 신고, 엄마도 신발을 신고, 휴지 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아주 이제 엄마랑 인내실 찍으러 갑니다. 일로 가도 되나? 진흙. 걸어가는 중. 여기가 지금 야당역이에요. 야당역인데, 우와, 랍스터도 있어요. 짜잔, 랍스터. 우와. 엄마 발자국. 우와, 엄마 이건 뭐야? <laughs> 간판이. 어. 커피 파는 거 아니야? 자, 인생 네컷 도착하면 말할게요. 자, 머리띠를 골라주세요.
어. 태연이가 골라봐.
엄마는 안 쓸 거야? 어? 어, 어. 이렇게 두 개. 이거.
이것만 찍을 거야?
아.
다른 거 필요 없어?
아.
그래? 하나.
찍고 올게요. 짠. 찍을게요.
아, 맞다. 이거 할걸.
자, 만들기장 간중. 육치입니다. 열립니다. 어디일까요? 어디일까요?
미용실이야? 여기는?
어, 남자 미용실. 그런가 봐. 이리로 가야 하나 봐요. 맞는 것 같아요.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그럼
여기.
응.
자, 디자인이 완전 예쁘네요. 만들 거예요. 짜잔. 꾸밀 수 있나 봐요. 이런 거 만들어봐요. 치마를 넣어줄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완성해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완성해서 다 보여드릴게요. 이따 집에 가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두 시간이나 걸리기 때문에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안녕.